메모리보다 강력한 거는 메모다. 이거를 제대로 실천해 보신 분들, 제가 오늘 드리는 조언을 제대로 실천해 보신 분들은 정도의 차이만 있지 무조건 좋은 방향으로 발전하고 바뀐다. 제가 백 퍼센트 확신이 있습니다. Plan Do See, 이제 피디에스가 Plan Do See의 줄임말이잖아요. 플랜, 계획도 세워보고 이제 do가 뭐죠? 실천한 거 적는 게 이게 데일리 리포트였죠. 그 다음에 See, 이제 뭐 반성할 것도 있고 칭찬할 것도 있겠잖아요. Plan Do See를 minimum 다 일 년은 꼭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일 년, 미니멈 일 년. 하, 그럼 인생이 안 바뀔 수가 없어요. 저는 그거를 누구보다 경험을 제대로 하면서 인생이 바뀐 케이스이기 때문에 오늘 그 심화 버전을 말씀드릴 거예요. 뭐냐면은 저는 이 데일리 리포트를 대학원 때 처음 썼으니까 십 년 전에 쓴 거죠. 그러면서 저는 누구보다 부지런히 열심히 살았습니다. 저는 요즘에는 이제 이 데일리 리포트를 쓰진 않고 저는 대신에 주기적으로 기록을 합니다. 좀 저만의 일기인데 이 스케치북에 삼 년 동안 적었어요. 첫 날짜가 언제냐면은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팔일부터 적었어요. 계속 적었습니다. 여기에는 그냥 제 개인적 반성도 있지만 가장 큰 부분은 저희 이제 사업하는 거. 별의별 얘기가 다 적혀 있어요. 우리 회사 얼마 지금 현금으로 갖고 있는지, 인건비 얼마 줘야 되는지, 그다음에 사업 계획도 있고, 그러면서 사업 계획을 사-, 만 삼 년 동안 적은 거잖아요. 계속 바뀝니다, 여러분. 계속 바뀌어요. 그러면서 오늘 처음으로 제가, 어, 일부분을 읽어드릴게요. 제가 이천이십이 년 구월 칠일. 일단 확실한 것은 조바심을 버려야 한다는 사실. 거시적으로 바라봐야 할 것을 미시적으로 본다면 모든 것은 망칠 수 있음. 사람 마음이라는 게 게을러지고 싶고 편안함을 추구하는 것은 당연함. 그런데 진짜 행복하다고 싶다면 본질, 즉 능력에 집중하고 과정을 꽉 채운 삶이 되어야 함. 그러면서 또 빨간 펜으로 뭐라고 적었냐면은 모든 것을 조바심을 버려야 됨. 조바심이 이땐 키워드였나 봐요. 왜냐면은 조바심이 있으면 안 되는데 조바심이 나는 거예요. 그러면서 저를 다스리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여러분, 가장 많이 언급되는 단어가 여러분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입니다. 그러면은 그거는 그 단어를 어떻게든 여러분이 핸들링 할 수 있고 체화할 수 있고 해결할 수 있어야 돼요. 저는 여러분 놀랍게도 운동이었어요. 운동. 그러니까 거기에 모든 게 정답이 있었어요. 저는 이제 쏟아내듯이 카페에서 두 시간 동안 한쪽을 채우기 위해서 두 시간 동안 여러분 고민해서 쓰는 거예요. 그래서 그날 그날 고민과 반성과 칭찬에 어떤 결정체들이 여기 남, 남는 거죠. 그렇게 남아서 데이터를, 빅데이터를 나름 분석을 해보니까 삼 년의 데이터를 분석해보니까 핵심이 뭐였다? 저는 운동이었어요. 근데 그거를 계속 쓴다는 거는 안 하고 있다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결국 저 여러분 어떻게 됐죠? 기흉에 걸렸잖아요.
이거는 이대로는 안 된다. 피티를 받습니다. 그래서 지금 받은 지 한 두 달 된 것 같거든요. 이제는 여러분 그래서 운동이라는 단어가 등장을 안 합니다. 문제를 해결한 거죠. 그래서 여러분 그냥 계속 고민을 하는 것보다 여러분이 고민, 여러분의 칭찬 이런 거를 plan do see에서 see에서 계속 적어볼 필요가 있어요. 그게 여러분 어려운 문제이기 때문에 적는다고 내일 해결이 안 돼요. 근데 일 년 동안 적었는데 계속 그게 남아있어? 그러면 결판을 지으셔야 돼요. 그래서 저는 그거를 쓰면서 여러분 그 답을 찾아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러분 반성이에요, 반성. 반성을 여러분이 계속 적어보시죠. 그러면 여러분이 반성을 그 다음에 복기를 해보시죠, 이렇게. 그러면은 뭘 볼 수 있냐면은 반성의 주제와 반성의 정도를 보면서 여러분들이 얼마나 성장했는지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여기서 어떤 반성을 많이 했냐면은 목소리 높은 거에 대한 반성. 이거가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계속 등장하는 거예요, 또 그 단어가. 그러면서 그거를 못 고치면은 제가 말을 많이 하고 협상을 많이 하고 상담을 많이 하고 영상을 많이 찍기 때문에 에너지 효율이, 연비가 나쁜 거예요. 내가 톤을 낮추면 연비가 확 올라가는데 연비를 낮출 수 있는 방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못 낮춰요. 그래서 여러분 봐봐요. 저 돈 많이 내고 그 보이스 클리닉까지 갔었어요. 예? 그래서 이 톤 다운 하는 거를 굉장히 연습을 많이 했고, 파에서 도로 낮춰볼까? 이러면서 그걸 계속 훈련을 하니까 톤이 낮아졌어요. 지금도 그걸 의식해요. 그러면서 예전 삼 년 전, 오 년 전 제 영상보다는 지금 톤이 확실히 낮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힘 빼고 오래 얘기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반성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반성이 얼마나 좋은 거냐면은 진짜 제대로 반성을 하죠. 그럼 계획이 나와요. 그게 반성의 핵심이에요. 다 그러잖아요. 뭐 반성하니까 뭐 나의 잘못된 점을 내가 파악하고, 아 그래 뭐 마음가짐 한번 잡아보고. 그거는 여러분 약한 반성. 진짜 딥한 반성을 하죠. 그러면은 바뀝니다, 사람. 변화를 하게 돼요. 계획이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이 반성의 테마와 반성의 주제와 반성의 정도를 보면은 여러분이 어느 정도 발전했는지 가장 확실하게 보입니다. 근데 대부분은 여러분 반성을 안 합니다. 팔십 퍼센트는 반성을 안 할 거예요. 반성을 기록하는 사람은 십 퍼센트 미만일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두가 발전하고 싶고 모두가 돈 많이 벌고 싶고 모두가 잘 되고 싶지만 죽어도 안 되는 거예요. 아주 쉬운 것도 꾸준히 못하기 때문에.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 메타인지가 올라가요. 저도 여러분 그런 게 있어요. 이제 메타인지, 내가 뭘 잘하는지 내가 뭘 모르는지 잘 알게 되면은 효율이 올라갑니다. 효율.
예를 들면은 메타인지가 낮은 상태에서는 꿈이 너무 막연하게 클 수가 있어요. 그건 한계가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P D S 다이어리를 개발을 한 거고, 하드웨어도 개발하면서 이제 단톡방 같은 거는 이제 소프트웨어죠. 하드웨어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는 걸 깨달았기 때문에 고 대표님과 저희 직원들이 어, 이 싱큐베이션, 싱큐온 하면서 육십육 챌린지 하면서 거기서 개발한 역량을, 거기서 얻은 그 기쁨과 희열과 성취감과 그 어떤 시너지를 P D S 단톡방으로 굴절 적응을 시키면서 지속성을 두 배, 성공 확률을 두 배, 어떻게든 올릴 수 있는 그 시스템을 개발을 한 거죠. 이거를 오는데 여러분 진짜로 과장 없이 삼 년 동안 기록을 한 거예요. 삼 년 동안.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뭐 피디에스도 좋고 노트도 좋고 그냥 기록도 좋고 뭐든 좋아요. 대신 미니멈 일 년을 꼭 해보셨으면 좋겠고, 데일리 리포트를 넘어서 그냥 여러분을 일기죠, 일기. 그 다음에 매일 안 쓰셔도 돼요. 일주일에 한 번, 안 되면 한 달에 한 번, 안 되면 반기에 한 번이라도 여러분을 되돌아보고 반성하고 거기에 계획도 들어가면 너무 좋거든요. 칭찬할 걸 칭찬하고요. 그 다음에 같이 볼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 또 더 좋아요. 공유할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 더 좋습니다. 그래서 P D S 단톡방이 짱이죠. 왜냐면 공유할 수 있고 나중에 심지어 여러분 발표도 할 수 있는데, 그렇게 해서 여러분 인생을 온전히 살아보세요. 그러면 인생이 안 바뀔 수가 없습니다.